한때 서울의 북적거리는 도시에서 유명한 가수대회인 안개구름이 꼈던 대회가 있었습니다. 이 행사는 참가자들의 놀라운 재능을 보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멜로디어스한 목소리와 동정심이 넘치는 성격으로 알려진 가수 김호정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대회가 진행되는 동안 그는 특히 V라는 특정한 참가자의 여정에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V는 젊고 유망한 가수로서 매혹적인 공연으로 관객과 김호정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인기가 증가함에 따라 광신도 팬들의 수도 함께 증가하여 우려의 소지가 되었습니다. 어느 불행한 날, V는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중 기이한 상황을 마주치게 됩니다. 60세의 팬이 그녀에게 다가와 자신이 오랜만에 찾아온 할아버지라 주장하며 선물을 선사했습니다. 이 예기치 못한 상황에 경악한 V는 가족에게 이를 털어놓으면서 그녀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신속히 대책을 세우게 됩니다. 그들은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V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때 김호정이 나섰고 그는 지원을 제공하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트로트 음악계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인 김호정은 동료 아티스트들에 대한 책임을 인식했습니다. 지나친 팬들로부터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이해하고 그의 손으로 문제를 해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긴급한 상황감을 가지고 그는 당국에 연락하여 V의 안전이 저해되지 않도록 보장했습니다. 그는 가해자의 신속한 체포와 엄중한 처벌을 촉구하며 괴롭힘과 위협은 용납되지 않을 것이라는 명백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김호정은 그의 비서를 통해 V에게 용기와 안도의 말을 전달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두려움을 극복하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도록 격려했습니다. 이러한 사건으로 인해 그녀에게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그는 전문 보디가드를 고용해서 그녀가 집으로 돌아갈 때 잠재적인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로 약속했습니다. V와 그녀의 가족은 김호정의 견고한 지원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관심과 헌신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산업 내에서 배려와 동정심의 중요성을 강력하게 상기시켜주는 강력한 예시였습니다. 김호정의 행동은 뛰어난 아티스트로서의 재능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과 동정심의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희생적인 팬들로부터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